플레이앤조이 친구들 안녕! 조이예요. 조이가 오늘은 싱가포르에 있는 가든스 바이더베이에 놀러왔습니다. 야호! 친구들, 가든스 바이더베이에는 엄청 큰 식물원도 있고 엄청 큰 트리도 있고 그리고 엄청나게 큰 폭포도 있대요. 과연 얼마나 엄청나게 클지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 다 같이 구경해보러 갈까요? 조이조이! 얍! 친구들, 플라워돔에는 총 9개의 구역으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데 여기는 그 첫 번째 Australian Garden이래요. 어머, 친구들 이것도 되게 처음 보는 식물이지 않아요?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겉에 다 솜털처럼 이렇게 나 있어요. 눈에 덮인 것 같죠? 되게 예쁘다. 와, 친구들, 여기는 glass tree래요. Glass tree. 근데 이 나무가 약간 벌집처럼 생겼어요. 벌집. 뱀 껍질 같기도 하고. 근데 지금 <laughs> 소름 돋아. 뭔가 이렇게 똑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생겼어요. 친구들, 칼집 내는 것처럼. 친구들, 이거는 뭔가 사랑의 열매가 <laughs> 진짜 자라고 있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동그랗게 막 이렇게 있는 거에 뿔처럼 이렇게 튀어나왔어요. 여기 엄청 더 풍성하게 펴있어요. 그 체리같이 이렇게 몸통이었던 게 이것처럼 아예 다 펴지는 것 같아요. 친구들, 이거는 트리 알로에래요. 헉, 알로에 나무인가 봐요. 우와, 저기 위에 알로에 있어요, 친구들. 알로에가 되게 피부에도 좋고 음료수 되게 맛있잖아요, 친구들. 근데 그 알로에 나무가 이렇게 생겼대요. 오, 완전 높다. 와, 친구, 여기 동물 조각 모양도 있죠? 안녕. 저 오스트레일리아에 사는 동물들인가? 친구들, 이번 조는 South African Garden이래요. 우와, 이렇게 딱 보자마자 엄청 분위기가 진짜 남아프리카 분위기죠? 저렇게 나무 조형물로 동물들도 막 있고 꽃도 엄청 화사하고 Australian Garden이랑 느낌이 확 다른 것 같아요. 친구들, 이것도 되게 신기하게 생겼죠? 뭔가 옥수수 다 까먹고 난 뒤에 그 남은 통같이 생겼어요, 식물이. 친구들, 저것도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요. 우리 일반 먹는 초코 쿠키 같은 그 쿠키 모양에 <laughs> 이렇게 식물이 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뭔가 아, 메두사, 메두사. 약간 메두사들이 막 뱀이 이렇게 막 엄청 많잖아요, 머리에 뱀이. 약간 그게 뱀이 아니라 해마? 해마들이 이렇게 모여있는 느낌? 되게 뭔가 귀엽고 섬뜩한 그런 느낌의 식물인데요, 이거는?
이 나무는 되게 그 포카혼타스에서 말하는 할머니 나무 알아요, 친구들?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엄청 단단하고 뭔가 막 <laughs> 이렇게 나온 느낌? 곱게 뻗은 느낌이 아니라? 우와, 되게 되게 멋있다. 하고 있어요. 너무 이쁘죠? 친구들, 이번에는 캘리포니아 가든이래요. 그리고 친구들, 여기에 무슨 희한한 열매? 열매인가? 되게 건강한 냄새가 나요, 친구들. 되게 머리가 정화되는 느낌? 맑아지는 느낌? 뭔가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뭐라고 해야 되지? 우리가 좋아하는 젤리 있잖아요. 그 젤리 위에 상추가 심어져 있는 느낌? <laughs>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 이거는 무같이 생겼는데? 무 뽑아먹는 것처럼 생겼는데? 엄청 향기롭게 생겼죠, 친구들? 근데 무향이에요. 아무 냄새가 안 나요. 그 꽃 옆에 되게 신기한 게 있어요. 저는 이게 거미줄이 쳐져 있는 건가? 하고 이렇게 본 건데 진짜 이 위에 이렇게 실타래가 이렇게 쳐져 있는 것처럼 겉에 이렇게 뭔가 막 이렇게 뭐가 있어요. 되게 신기하다. 친구들, 여기는 Mediterranean 가든이래요. 지중해 가든이래요. 우와, 꽃들이 엄청 많다, 여기는. 헉, 되게 엄청 화사해요, 색감이 여기는. 우와, 올리브 트리? 우와, 우와, 올리브 트리래요, 친구들. 오, 올리브가 자라는 나무인가 봐요. 헉, 올리브 맨날 먹기만 했지 이렇게 나무는 처음 봐요. 헉, 친구들, 저기 바깥에 view가 너무 예뻐요. 강가도 보이고 관람열차도 보이고. 친구들, 여기는 South America Garden이래요. 남아메리카 한번 가볼까요? 오, 들어오자마자 엄청 줄기들도 크고 막 우거져 있죠. 진짜 남아메리카 같아. 오, 오, 헉, 이거는 공작새가 슉 하고 펼쳐져 있는 모양 같이 생겼죠? 와, 친구들, 여기 나무는 다른 가든 나무들보다 엄청 높이 솟아 있어요. 헉! 우와, 그리고 저기 독수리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나무 옆에. 우와! 여기는 succulent garden이래요. 선인장 같은 식물들이 다 모여있는 곳인가 봐요. 선인장 종류가 엄청 많아요, 친구들. 우와. 어머, 어머. <laughs> 저기 선인장 사이에 고양이 있는 거 너무 귀엽다. 고양이 안녕.
우와. 오, 진짜 따가울 것 같아, 선인장. 이렇게 쏙 앞에 뭔가 이렇게 똥똥똥 하고 동그란 게 박혀 있어요. 오. 그리고 이거는 되게 뭔가 되게 뱀이 몸을 움츠리고 있는 것 같이 생긴 선인장이네요. 친구들, 이거는 선인장 나무인가 봐요. 약간 인삼 같다, 인삼. 홍삼. 홍삼 박아놓은 것 같아요. 친구들, 여기는 바오밥 나무가 있나 봐요. 바오밥 나무 뭔지 다 알아요? 맞아요, 친구들. 어린 왕자에 나오는 그 유명한 나무 있잖아요. 헉! 저도 바오밥 나무 처음 보는데 바오밥 나무가 이거인가 봐요. 오, 오. 다른 나무들보다 몸통이 진짜 엄청 커가지고 더 편안하게 기대서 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이렇게 드래곤이 나무 위에 올라가 있는 모형도 있어요. 오, 금방이라도 날아서 여기 다 돌아다닐 것 같아요. 우와, 친구들! 여기는 세계에서 가장 큰 인공폭포래요. 우와, 엄청 크다. 대박! 엄청 시원해요. 그리고 친구들, 여기는 아까 그 플라워 돔과 달리 클라우드 포레스트라는 이름처럼 진짜 구름 숲, 구름이 엄청 예쁘게 보이고요. 진짜 숲으로 다 둘러싸여 있어요. 우와, 친구들 이것 봐요. 저기 위에는 위를 걸을 수 있는 공간도 있나 봐요. 다리가 이렇게 놓여져 있어요. 헉, 이따 가서 걸어봐야겠다. 네, 친구들, 엘리베이터 타고 6층 올라왔는데요. 이제 이 계단으로 더 올라가면은 아까 그 다리를 건널 수 있나 봐요. 같이 올라가 볼게요. 약간 옆에 바로 이렇게 풀들이 엄청 많고 나무 위를 진짜 걸어가는 느낌이에요. 지금 이 계단 올라가는 게. 올라오자마자 되게 신기하게 생긴 게 있어요. 어머, 이게 뭐야? 되게 악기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친구들? 뭔가 재미난 소리가 날 것만 같아, 이 안에서. 우와, 이거 뭐야? 레고를 이렇게 뭐 만들어놨어요, 친구들. 식물 모양들을. 우와. 친구들, 그리고 여기 그 벌레를 잡아먹는 식물도 있어요. 이렇게 조개처럼 생겼는데 벌레가 들어오면 이렇게 하고 잡아먹는 식물 있거든요. 그것도 자세하게 볼 수 있는 게 있어요. 오, 대박. 여기는 클라우드 워크래요. 구름을 걷는 거예요. 아까는 저희가 구름이 위에 보이고 옆에 막 숲이 보였잖아요. 지금은 그 숲들이 제 발 밑에 있고 제 바로 옆에 구름이 있어요. 구름을 같이 걷는 거예요. 대박. 완전 아찔해요, 친구들. 와.
여기는 아까 본 엄청 컸던 폭포 있죠? 그거를 가까이 볼 수 있는 곳이에요. 우와, 엄청 거대하죠, 진짜. 대박! 아, 무지개다, 무지개. 친구, 저기 무지개 있어요, 무지개. 우와. 짜잔! 친구들, 여기는 가든스 더 베이의 슈퍼트리 앞이에요. 진짜 영화 속 아바타에 나오는 그런 나무들 같지 않나요? 이렇게 낮에 봐도 너무너무 예쁜데 여기가 저녁이 되면은 야경도 진짜 멋지고 어떤 쇼도 벽 펼쳐진대요. 불꽃도 나오고 막 그러는 것 같아요. 진짜 멋있겠죠? 진짜 커요, 슈퍼트리. 친구들, 오늘은 저희가 가든스 바이더베이에 놀러와서 플라워돔도 구경하고 클라우드 포레스트도 보고 엄청나게 큰 슈퍼트리도 봤는데 우리 친구들도 재밌었나요? 그럼 저희는 다음번에 더욱더 재밌고 신나는 이야기로 다시 돌아올게요. 우리 친구들 안녕!